이제 말씀하세요.
예.
해주세요.
예, 유선 리모컨 가셔서 저장 나가기 버튼 두 개 있으시잖아요.
네.
여기 저장 나가기 버튼을 동시에 누르셔.
아,
예, 동시에 누르시면 여기에 번호가 나오셔. 1번이 나오시잖아요.
네.
1번 대해서 이렇게 옆에로 가는 키 있으시잖아요.
네네, 방향키, 네.
이거 누르면 보조 번호가 나오셔.
1, 네.
1-1이잖아요. 그 위키를 누르면 1-2로 바뀌시잖아.
네네네.
1-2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버튼이 나오셔. 1010이시잖아요.
네네.
보통은 0010으로 돼 있으셔.
네.
0010, 0, 이 번호 여기가 실내 온도로 감지하냐 여기로 감지하냐거든요. 여기를 1번으로 바꿔주시면 돼.
아,
여기를
방금 뭐 누르셔야 돼? 저장? 아, 그 방향키로?
방향키로 이렇게 이제 예, 보통 00으로 돼 있으시거든.
아, 선택을 방향키로? 네.
그래서 이거를 유선 리모컨을 하시려면 1로만 바꾸시면 돼요.
네. 네네네.
그리고 1로 바꾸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저장 키 있으시거든요.
네네.
요거 누르고 나가기 버튼 누르시면 이제 리모컨이 리셋이 되셔요.
네.
리셋 되시잖아요.
아,
그렇게 하시면 끝이세요. 이건 더 간단하시죠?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만 해놓으시면.